으리으리 같이 놀이. 으리으리 같이 놀이.
화낸다, 따돌린다, 화난다, 엎드리. 소리를 같이 놀이.
바로 싸우자 같이 놀아 우리. 그래, 우리 엄마랑 같이 수업하리.
심심할 땐 선생님과 같이 놀이. 아빠랑 같이 전통 놀이 배우리. 이것이 바로 3학 2반의 의리.
우리가
나누리.
우리
선생님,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커피, 커피.
그댈 보는 내 맘 high high, 내 기분도 high high. 우울했던 지난 날은 bye bye. 하늘 위로 high high, 나의 사랑 high high. 이제부터 우리 둘만 서로 사랑해요. 그댈 처음 본 순간 나나나 한순간 모든 게 변했죠. 그대의 미소를 나나나 온종일 지울 수 없네요. 미쳤나봐요. 눈치도 없이 가슴 뛰고 숨이 막혀와요. 그대 얼굴만 떠오르네요. 분명 이건 사랑 신호죠. 그댈 보는 내 맘 high high, 내 기분도 high high. 우울했던 지난 날은 bye bye. 하늘 위로 high high, 나의 사랑 high high. 이제부터 우리 둘만 서로 사랑해요. 변했나봐요. 세상 모두 다 아름답고 행복하게 보여. 눈을 감아도 꿈속에서도 오직 그대 사랑하니까. 그대 사랑해요 high high, 고마워요 high 아파했던 기억들은 bye bye. 웃어봐요 hi hi. 눈을 봐요 hi hi. 이제부터 행복하게 서로 기도해요. 나 기도해요. 우리 둘만을 위해서. I will never make you feel so lonely. 그댈 보는 내 맘 high high. 내 기분도 high high. 우울했던 지난 날은 bye bye. 하늘 위로 high high. 나의 사랑 high high. 이제부터 우리 둘만 서로 사랑해요. 사랑해요 high high. 고마워요 high high. 아파했던 기억들은 bye.
3학년 2반 같이 놀자. 7, 9, 야, 3, 해.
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교실은 너와 나 함께 두 손잡고 만들어봐요. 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
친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 서로가 다르다고 차별하지 말아요. 서로 열린 마음으로 차이를 인정한다면 이해할 수 있죠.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우리가 꿈꾸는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의 노력으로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우리가 꿈꾸는
희망이 가득한 학교, 서로를 존중해주고 서로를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 친구의 어려움에 귀 기울이기, 이제부터는 무관심해지지 말아요. 얼굴을 마주하고 함께 웃을 수 있다면 행복할 거예요. 예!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우리가 꿈꾸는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의 노력으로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우리가 꿈꾸는 희망이 가득한 학교. 서로를 존중해주고 서로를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
선생님이랑 엄마랑 함께해서 너무 좋았어요. 춤 연습을 오래 못했는데 춤을 이제 잘하게 돼서 너무 좋았어요. 친구들하고 더 친해질 수 있어서 좋았어요. 친구들하고 UCC에 나와서 정말 행복했어요. 3학년 1반 사랑합니다.
그래서 찾은 희망 찍는 동안 행복하고 즐거웠어요. 많은 추억, 좋은 추억 만들어주신 우리 선생님, 엄마들, 아빠들, 3학년 2반 친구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3학년 2반 친구들. 우리 교실에서 찾은 희망 UCC를 찍게 돼서 너무 행복했고요. 친구들이 학교에서나 사회에서나 모든 사람과 함께 지낼 때 배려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어린이로 자라났으면 하는 마음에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함께 연습하는 동안 엄마들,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과 너무 즐거웠고요. 이렇게 UCC를 준비해주신 3학년 2반 담임 선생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함께한 언니들 너무너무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감사해요. 사랑해.
처음에는 저의 첫 제자들 동영상을 남기고 싶어서 그런 간단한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아이들도 너무 잘 따라주고 그리고 어머님들도 많이 도와주셔서 너무 좋은 추억을 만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추억을 만들어준 3학년 2반 모든 구성원들에게 감사드리고 그리고 사랑합니다.
행복했습니다. 즐거웠습니다. 3학년 2반 사랑합니다.